안녕하세요. 소아청소년과 전문의 정유미입니다. 우선 지난번 정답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문제 백육십. 유방 거부를 해결하는 방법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매일 가능한 오랜 시간 엄마 품에 피부가 맞닿게 아기를 품어준다. 이. 배고프면 먹을 것이므로 배가 많이 고플 때 젖을 먹인다. 삼. 수유 횟수만큼 규칙적으로 젖을 짜서 젖양을 유지한다. 사. 졸리거나 자다 깼을 때 배가 너무 고프지 않을 때 젖을 먹인다. 정답은 이 번입니다. 억지로 젖을 물리면 엄마 젖과 좋지 않은 감정이 연관이 되어서 점점 더 싫어할 수 있기 때문에 졸리거나 잠에서 막 깼을 때, 그리고 배가 너무 고프지 않은 상태에서 젖을 물려봅니다. 오늘은 엄마 젖이나 분유 외에 물은 언제부터 얼마나 먹이는 것이 좋은지 알아보겠습니다. 모든 생명체는 생존을 위해서 물이 필요합니다. 물은 열량이 없고 또 당분이 첨가되어 있지 않아서 아이들을 위한 음료로 최고입니다. 또 물은 신체 모든 장기와 조직의 기능에 필수적인 혈액순환을 돕고 영양분과 노폐물을 필요한 곳으로 운반합니다. 또한 체온을 조절하고 관절, 뼈, 그리고 치아를 건강하게 유지하고 아이들이 성인이 될 때까지 건강한 체중을 유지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수분을 충분히 섭취하면 아이들의 기분, 기억력, 주의력도 좋아집니다. 또한 물은 스포츠 음료나 탄산음료, 주스보다 훨씬 저렴하기 때문에 경제적이죠. 그럼 아이들에게는 물이 얼마나 많이 필요할까요? 육 개월 전까지는 엄마 젖과 분유만 먹이지만 육 개월쯤 되면 아기에게 물을 먹일 수 있습니다. 나머지 수분은 모유나 분유로 섭취하기 때문에 돌이 될 때까지는 하루에 백이십에서 이백사십 밀리리터, 즉 반 컵이나 한 컵이면 충분합니다. 돌이 지나서 만 삼 세까지는 충분히 수분을 섭취하기 위해 엄마 젖이나 우유나 물을 하루에 네 컵 정도 먹습니다. 만약 젖을 두 번 먹는 아기이거나 젖을 끊고 우유를 두 컵 먹고 있다면 물은 두 컵 정도만 마시면 되겠죠. 네 살에서 여덟 살까지는 우유와 물을 포함해서 다섯 컵 정도, 그보다 더 큰 어린이는 일곱 내지 여덟 컵을 마시면 됩니다. 하지만 꼭 이 양을 지켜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아이들마다 활동량이나 또 주변 온도나 습도 같은 환경 변화에 따라서 수분 섭취량을 조정해야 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아기에게 물을 너무 많이 먹이면, 특히 돌 전에 아기에게 물을 너무 많이 먹이면 물배가 차서 젖이나 분유를 충분히 먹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해야 합니다.
그래서 육 개월경에 이유식을 시작하면서부터 조금씩 물을 보충하되 돌까지는 하루에 반 컵 내지 한 컵을 넘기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문제입니다. 문제 백육십일. 아기에게 물을 보충하는 방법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엄마 젖이나 분유 외에 물은 육 개월경부터 먹이기 시작한다. 이. 돌 전에는 하루에 물을 백이십에서 이백사십 밀리리터까지만 먹인다. 삼. 물 보충량은 아기의 활동량과 주변 온도나 습도에 따라 달라진다. 사. 이유식을 잘 삼키도록 식사 중에 계속 물을 같이 먹인다. 정답은 다음 영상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